우리 오늘 그 만난 거는 좀 비밀로 하자. 음, 가. 어, 가, 가. 어, 알겠어. 금방 갈게. 기다려줘. 나는 솔직히 영화가 재밌고 안 재밌고를 떠나서 예원이랑 처음 본 영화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 진짜 뭐야. 멘트 진짜 선수야.
아니, 선수가 아니고 진짜로. 그리고 예원아, 원래 영화 혼자 보는 걸 좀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부터는 예원이랑 보는 걸 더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아, 진짜 숨만 쉬면 flirting이야, 진짜.
진짜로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미인분이 영화까지 보여줬어. 공짜로. 너무 좋잖아.
아, 제가 영화 보여줘서 그런 거죠?
당연하지. 이렇게 예쁜 사람 영화 보여주는데 뭐 싫을 사람이 있나? 술도 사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제가 살게요, 그러면. 뭐? 이 정도는 뭐 얼마든지?
합격. 와, 이거 진짜 합격이다. 아, 부족한 게 뭐야? 예뻐. 늘씬해. 빨간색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 다 합격이야. 이거는 말이 안 돼. 나랑 커플.
어, 맞네. 어, 나 합격이다.
와, 이걸 또 이렇게 신나게 받아줘?
완전 합격.
나 이런 마인드면은 오늘 예원이 나 그냥 아예 돈 못 쓰게. 아, 이거 이거 그냥 내가 가질게 이거. 오늘 지갑 쓰지 마. 그냥 걔 아니야, 이거 그냥 내가 살 거야. 이거. 아, 진짜 완벽하고.
그걸 왜 가지고.
아니 진짜로, 아니 가방을 왜 가져가는 게 아니고 난 이렇게 좀 다정한 남자다라는 걸 어필하는 거지. 빨간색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거든. 일단 나도 한번 이렇게 입고, 그리고 지켜줄 건 또 지켜주고.
어.
근데 나 요즘에 그런 생각을 좀 하거든.
어떤 생각이요?
예쁜 사람이 더 착하다? 그러니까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줄 줄 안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진짜.
와, 어떻게 나랑 이렇게 잘 통할 수가 있지? 아, 나 최근에 여자랑 뭐 데이트를 못 해보기도 했지만 이런 잘 맞는 느낌을 받은 거 진짜 처음이야. 나랑 잘 통해. 합격.
뭐야, 뭐, 뭐만 하면 다 합격이래. 뭐 어떻게 하면 합격 아닌데요.
솔직히 예원이가 불합격할 수 있는 경우에서는 딱 한 가지가 있어. 남자일 때. 아, 아니다. 아, 남자도 상관없어.
<laughs> 그럼 저는 여자든 남자든 다 합격이네요?
어, 다 합격이지 당연히. 그 합격자에게는 삼성페이가 이제 주어지거든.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시키면 돼. 어, 뭐 먹자. 아, 잠깐만. 아, 이러면 나 메뉴 못 고르잖아. 목손이 너무 예쁘잖아. 나 목손만 쳐다본다. 나 이러면 메뉴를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골라?
아, 진짜.
진짜. 아, 나 몰라. 이거 예원이가 골라.
뭐야, 또!
어.
아, 진짜. 아, 빨리 골라요. 오빠 배고프죠?
아니, 나 밥은 안 먹었긴 한데 내가 그 유튜브에서 그런 걸 봤어. 이제 좀 호감 가는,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을 때는 이제 긴장이 돼서 배가 안 고프대.
아, 뭐야.
어.
<laughs> 그럼 제가 먹고 싶은 거 시킬게요. 뭐, 술은 어떤 걸로?
어, 오늘은 그럼 좀 약간 느낌이 우리가 이제 섞이는 느낌이니까 어, 소맥으로 어때? 한번 시원하게. 참이슬 카스?
네, 참이슬 카스.
오케이.
좋아요.
어, 그럼 내가 시킬게.
어머.
아, 놀랐지? 그러니까 내 심장 소리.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정도로 놀랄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부러 약간 귀여운, 아?
아니, 아니.
귀여웠어. 합격.
아, 진짜 오빠랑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맨날.
아, 진짜? 그럼 일단 뭐 나 만날 생각은 한 거네? 맨날 맨날 재밌을 자신 있긴 하거든. 아, 근데 이제 술 탈 건데 혹시 비율을 예온이 비율로 해줄까? 아니면 황금 비율로 타줄까?
예온이 비율은 뭐예요?
아, 일단 예온이 비율은 예온이가 이제 늘씬하고 좀 뭔가 매력적이고 섹시하니까 약간 다리가 길잖아. 칠 대 삼 비율. 황금 비율은 상민이가 상하이가 똑같아. 황금이야 그냥 정확하게. 어. 이등신. 어, 이등.
상민이요?
어. 뭘로 할래?
예온이 비율로.
예온이 비율로 갑니다. 자, 다리 길죠? 롱다리죠? 자, 저도 예온이 비율로 갈게요. 이렇게 쭉쭉쭉쭉 갈게요.
아, 진짜 멘트 어디서 배워와요?
아니, 나는 진짜로 너무 아니야. 나 잘 몰라 그런 거.
그럼 오빠 이거 원샷 할 수 있어요?
오늘 뭐야, 끝까지 간단 마인드야? 나랑? 와, 진짜 나랑 잘 통한다. 합격. 짠. 한 번만 더 통하면 볼뽀뽀 이래요.
어? 아, 볼이에요? 아쉽다.
아쉽다. 합격. 자, 여기.
아, 뭐야. 이따가요.
이따가 합격. 또 합격. 양쪽 볼에. 그냥 편하게 그냥 다가와. 내가 맞출게.
아, 진짜 뭐야.
아, 아니 장난이야, 장난, 장난. 아, 그리고 나는 알아서 조절 잘 하니까 그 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주량껏 천천히 마셔. 어, 왜냐면 이게 소맥이니까 확 먹으면은 취할 수 있어. 조심해.
아, 뭐 조심하라고 하면 조심하고.
조심하지 마. 그냥 안전 불감증 걸려버려. 야, 조심하지 마. 그냥, 그냥 계속 그냥 계속 그냥 조심하지 말고 그냥 막 막 지내 그냥.
아, 재밌었는데 다들 일찍 가는 거예요.
왜 일찍 간지 모르겠어? 넌, 너는 정령 이유를 모르겠어?
뭘 갔는데요?
여기 있잖아. 여기 개노잼, 십삼 노잼, 어? 다 하트 찍고 찍고 있는데 너 혼자 난톨, 난솔로 그 찍고 있다 털보야. 차 온다. 차 박아라 저거.
아, 아 됐고 추우니까 다 들어가지 마.
아니 뭘 들어가. 나, 야, 노잼이랑 놀기 싫어. 존나 더 우울해져 미친놈아.
아, 형, 이 차 한 번만 가요. 한 번만, 제발.
애교 부리지 마 진짜.
아, 제발요.
나도 제발요. 나도 집에 가고 싶어요.
아, 형, 빨리 이 차.
아, 뭘 자꾸 이 차야. 안 가, 안 가. 뭘 자꾸 이 차야.
아, 아직 모자라. 나 소리 아직 못 살려.
집에서 밥이나 처먹으면 육개장에 그, 그 소주나 처먹어. 나 가야 돼.
아, 형.
아, 뭘 자꾸 간대.
아, 이 차 한 번만.
네가 살 거야?
아, 자, 할게, 할게.
그래?
잠, 예리님 뭐하나? 예리 한번 전화해볼까요?
얘는 왜?
저 혹시 모르잖아.
안 받을 전화 그거 하지도 마. 시간 낭비를 존나 하는 거야.
뭘 안 받아요, 안 받게. 그 답장 그래도 일곱 시 만에 오잖아요, 그 전화 그래도.
야, 야, 하루 세 끼인데 너 세 끼 다 썼잖아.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임마.
추워 가자고 이 새끼야.
어! 어, 예리야. 어, 뭐해?
뭐야?
어, 나 그 상민이 형님이랑 한잔 하고 있는데 혹시 나올래? 어. 아, 여기 여기 홍대요. 근처야. 어. 아, 온다고? 어. 어, 알았어. 기다릴게.
그 예원아, 혹시 그 주량이 어떻게 돼?
저 그냥 한 병?
어, 보통 여자들이 한 병이라고 하면 한 두 병 마시던데. 와, 두 병이면 진짜 잘 마시는 건데.
그럼 오빠는요?
나는 반병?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에서 봤는데 이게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랑 있을 땐 덜 취한다라는 그런 게 있더라고. 왜냐하면 억지로 이제 참게 되니까. 술 취한 사람 매력이 없잖아.
와, 진짜 말 잘한다. <laughs>
더 잘할 자신 있고 잘해줄 자신도 있고, 만약 그 대상이 예원이다? 나도 얼마나 그 잘할지 지금 가늠이 안 돼, 난 진짜.
아, 근데 오빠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어, 어 말해. 다 얘기해줄게.
혹시 그 예리랑 무슨 사이예요?
음. 예리랑? 예리랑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지. 오동 사이.
진짜요?
음, 진짜로? 음, 음. 그 예리가 내 사촌 동생을 좀 닮아가지고 챙겨주고 싶은 거지. 막 그런 이성적인 감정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아.
근데 예리는 아닌 것 같던데.
근데 뭐 아니어도 어쩔 수 없어. 음, 난 예원이가 있으니까. 음, 그건 자기 사정이니까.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예리랑은 따로 본 적 없어요?
따로? 따로 왜? 따로? 따로 왜 왜?
아니, 그냥 지금 저 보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자리 한 적 있나?
어, 예리랑은 영화 본 적 없어. 어.
그럼 저랑은 영화 왜 봤어요?
예쁘니까. 예쁜 사람이랑 영화 다 보고 싶어 하지 않나, 남자들이? 아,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대답을 해줘. 질문이야, 나도. 예원이한테 영화 보자고 한 남자들 많았지. 솔직히. 아, 왜냐하면은 오늘 너무 능숙해. 능숙해, 영화 보는 게.
뭐가 능숙해요? <laughs>
아니, 에프 십삼 자리 찾아가는 거랑 팔걸이 내리는 거, 그냥 자리에 앉는 거, 뭐 다 너무 능숙해. 나 좀 질투나던데? 예원이가 누구랑 이렇게 영화를 많이 봤을까 하고.
아니, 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오빠.
앞으로도 내가 계속 못할 것 같은데 좀 챙겨줄 수 있을까?
아, 진짜 오빠 같은 사람 진짜 처음 봐요.
나도 예원이처럼 이렇게 예쁜 사람 처음 봐. 나 앞으로 이상형 물어보면 이제 예원이라고 대답할 거야.
그럼 진짜 저라고 대답해요.
연습 한번 해보자. 나 이상형 물어봐줘.
이상형이 뭐예요?
첫 번째, 구십오 년생 돼지띠. 두 번째, 웃는 게 예쁜 사람. 세 번째, 긴 생머리, 살짝 웨이브식 머리. 네 번째, 키 백육십팔에 비율 좋은 사람. 다섯 번째, 이름이 신예원. It's you.
와, 진짜 능숙하다. 오빠 진짜 아, 너무 능숙한데? 이런 거 진짜 많이 해봤죠? 오빠 티나요?
긴장한 거 티났구나. 하, 진짜 나, 나 그렇게 진짜 긴장 안 하고 그냥 뻔뻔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티가 났구나.
뭐야, 아, 진짜 능숙해, 진짜 하여튼. 오빠 잠깐만요.
어, 편하게 편하게. 응.
예원아, 나 잠깐만 전화 좀, 핸드폰 좀 하고 있어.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어, 어, 상민아. 야, 딴 데 가, 딴 데 가.
나 거의 다 왔어 이제.
아니, 딴 데 가라고, 딴 데.
아니 다 왔는데 뭐 어딜 가? 어,
딴 데 가라고, 딴 데 가라고, 딴 데 가라고, 씨.
어, 아, 알았어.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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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
아, 왜요? 지금 다 왔잖아요.
아니, 딴 데 가자, 그냥.
아니 형 여기 안주 맛있어요. 가 일로 가.
아니, 맛있고를 떠나 딴 데 가자, 그냥.
아니 바로 앞에 왔는데 뭐 나.
아이, 씨발, 딴 데 가자고!
어, 예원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아니, 이게, 아, 그래가지고 이게 회사에 일이 좀 생겨가지고 내가 직접 안 하면 안 되는 일이거든. 아,
아, 아니, 괜찮아요. 하세요, 하세요.
컴퓨터로 해야 되는 일이어가지고. 컴퓨터 우리 집에 있어. 그 일하는 게 그 오래는 안 걸리는데 혹시 우리 집 가서 일만 마치고 이 차 안 할래?
몬난놈.